제목은 조조 할인입니다. 자, 딱 조조 할인 하니까 딱 떠오르는 거 뭐 없나요? 위, 넌센스야. 네? 이문세? 저런. 자, 조, <laughs> 자, 조조 할인은요, 조조 할인이라는 어, 어, 별거 아닌 이 말이 크나큰 오해를 불러일으켜서 일어나는 웃지 못할 해프닝을 저희가 표현을 합니다. 이 조금 이렇게 젊은 엠지가 들으면 뭐 저런 게 웃길까 싶어도 저희 세대는 이해하시라고 믿고 팡팡 팡팡 터져주세요. 알았죠? 부탁드립니다. 차렷 경례 동계.
야들아, 좋은 길이 할래.
예, 형님.
얘들아!
때는 바야흐로 중국 천하 통일을 위하여 유비와 관우와 장비가 도원결의를 마치고 셋이서 나란히 오솔길을 걷고 있던 것이었다.
밥 먹어라.
토요일 오후에
아이 더워.
대사를 치시오.
야들아, 오늘 토요일인데 하늘문 교회 가가 추수감사절 발표를 볼까?
예, 형님.
안 그러면 저 하늘문 시네마 가가 영화나 한번 실시대 땡기자.
아, 막 걱정하면 그럽시다. 형님, 제가 먼저 달려가서 별 애매하겠습니다.
그래. 음. 장비 네가 빛의 속도로 간다.
알겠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장비가 하늘문 시네마엠에 도착하자마자 조조 할인이라는 안내판을 보자마자 뚜껑이 완전 열려버렸다.
조조 할인? 조, 조조는만 할인해준다고? 이런, 그러면 안 돼. 이것들이 죽으려고 환장을 했네. 에이! 야!
어! 전화, 전화해야 된다. 빨리 안 돼. 야, 빨리 와라. 여보세요? 하늘문 경찰서인가요?
네, 맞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이고, 여기는 송현동 하늘문 시네마엠이에요. 아니 글쎄 초나라에서 온 그 새벽 같은 장비라는 놈이 와갖고 세상에 우리 영화관을 그냥 막 박살을 내고 있어요. 어, 빨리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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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좀 구해주세요. 빨리.
빨리야!
예, 알겠습니다. 정신 출동합니다. 출동.
아니 정수경!
네, 사장님.
아니 그 극장표를 훼손하는 어? 같은 장비놈을 현행범으로 즉시 체포하라!
야, 장비.
그래!
꼼짝 말고 손 들어.
어? 내가 어떻게 참나 이걸? 어?
사장님 너무 무서워요.
조조만만 할인한다는 게 이런 불공정한 세상 참을 수가 없지. 어이!
아, 미치겠어. 순경이 왜 이래, 순경이. 정신 차리고. 아니, 장비란 놈이 순순히 잡히주네. 자, 한편 극장표를 사러 간 장비가 조용히 좀 하자. 극장표를 사러 간 장비가 삼십 분, 한 시간, 한 시간 반이 지나도 오지를 않자 발만 동동거린다. 기다리다 지친 끝에
아무야, 장비가 이 안, 아직 안 오고 이 자식 그 사고 치는 건데 이거.
아닙니다, 형님. 그 장비가 아가 그리 생겨도 그리 사고 치는 놈 아닙니다.
사장님 뭐 하십니까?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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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하늘문 경찰서 서장 이미입니다.
나는 유비입니다, 유비.
아이고 참말로 한 두 시간 전에 극장을 어? 파산도 어, 장비란 놈을 현행범으로 체포를 했는데, 아니 저놈 지금 그 시끄러워서 도대체가 못 살겠네.
에이! 나를 왜 가둬놓은 거야?
어, 장비가 유치장에 갇혔다고요.
이러면 안 돼.
어서 극장
이놈 봐라, 내 사고 칠 줄 알았다. 할머니야, 빨리 가보자.
왜 빨리 갑시다, 형님. 아이, 이놈이요.
이놈이 이놈아.
형님, 형님.
내리세요, 내리세요.
제가 극장표를 사러 갔는데 하늘문의 시네마 앞에 조조 할인이라 합니까?
일단 내리세요, 내리세요. 뭐, 조조마?
조조만 할인하면 이런 세상 제가 참을 수 있습니까?
무엇이라 조조만 한다고 당장 극장 누구시나 된다.
제가 조조만 할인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이 무식한 놈들아. 조조 할인은 아침 일곱 시 오면 오십 퍼센트 깎아주는 게 조조 할인인데. 에이.
아이, 몰라가지고.
조조만 봐준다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쪽팔린다.
아이고 무섭다.
이 이야기는 별것 아닌 말인데요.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우리는 쉽게 던지는 말이 누군가에게는 화를 내게 할 수도 있고 상처를 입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말이든지 우리 주신 그 입의 말의 권세에 대해서 잘 생각해서 은혜로운 말을 잘 사용하자, 그런 뜻에서 이런 웃지 못할 이야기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차렷! 경례!